우리 나라시 하고 있어, 나라시.
괜찮아? 괜찮아, 나라씨.
나도 모자 쓰고 싶다고.
나라시 하고 있어.
나라씨.
나라시 하고 있어.
나라씨.
이제 물안개 주차장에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올라와가지고 여기서 잣나무입니다. 바로 잘해 잣나무. 잣나무에서 이제 우측으로 돌아가지고 올라가가지고 이쪽.
어우, 손
운동을 다시 시작할게요.
머리가.
운동을 다시 시작할게요. 잠시 운동을 멈췄어요. 운동을 다시 시작할.
다 찍었어요? 예. 찍으세요.
빨리 와, 빨리.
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때?
네?
저게 나, 이게 빙하가 돼가지고 바람 불면은 크리스탈 소리가 나.
이야, 여기. 네. 내 머리에서 그 소리가 나네요.
그래? 거기가 나?
네.
잠시 운동을 멈췄어요.
머리에서 잘그락잘그락 소리 나 다 얼어가지고.
봐봐, 여기.
아니, 여기네. 아까, 아니야, 두 명 갔어, 금방.
한 명도 안 갔어.
여자하고 남자하고. 그쪽으로 가도 된대. 근데 너무.
오.
운동을 다시 시작할.
와.
잠시 운동을 멈췄어요. 운동을 다시 시작할게요.
어우, 손 싫어.
괜찮아. 지나가라 혜민이 원투.
아, 됐어. 왜 그래. 누가 안 찍은 사람 있어?
나.
했어요. 운동을 다시 시작할게요.
앉아서. 그냥 쭉 가세요. 밑에서 받아주니까. 고!
잠시 운동을 멈췄어요.
좋아, 좋아, 좋아.
운동을 다시 시작할게요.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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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잠시 운동을 멈췄어요.
안정적이야.
운동을 다시 시작할게요.
아이고. 그렇지. 여기도 이쯤에서 금방 내려오겠다. 밀어, 밀어, 밀어.
다리 틀어야 돼. 다리 틀어. 다리 틀어야 돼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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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뒤에 조심!
오, 하고.
<laughs>
잠시 운동을 멈췄어요.
천천히. 안녕아, 천천히. 급하게 하지 마. 급하게 하지 마, 다.
야, 너 지금
아니야, 이유가. 아, 내가 알고 있는데 있으니까.
뒤로 내려와야 되는가 봐, 진짜로. 뒤로 내려와야 될란가 봐.
아, 뒤로 나가 너 자빠져. 차라리 앞으로 천천히.
아.
옆으로, 옆으로 완전 젖혀. 다리를, 발을. 다들 목소리 난다, 지금.
아.
잡아줘, 잡아줘.
아유, 차라리 그 비료포대 끌고, 타버리는 게 낫겠어, 진짜로.
타고 와버려? 계단이 작은데 눈이 차버리니까 그냥 미끄럼틀이 된 거야.
눈이 많이 오니까. 응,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힘내요. 야, 오, <laughs> 다 왔어, 넘어졌어.
아니, 여기서 스키 탈 줄 몰랐지.
다 왔어, 넘어지냐. 다 왔어. 그래도 눈이 많으니까 넘어지기는, 아우, 진짜. 야, 루나 잡아라.
잡아줘. 깜짝 놀래, 깜짝 놀래.
야, 그냥 너 쪼그리고 앉아서 미끄럼 타고 내려와라, 그냥.
<laughs> 나 미치겠다.
잡아줄게, 잡아줄게, 시작.
아이고, 나 진짜. 자, 뒤에는 뭐, 강력해. 자.
더 재미난 영상.
<laughs> 더 재밌네. 자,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어, 수고했어. <laughs> 그러니까. <laughs> 자. 갔던 게 물한계 주차장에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올라와가지고 여기서 잣나무입니다. 바로 자래 잣나무. 잣나무에서 이제 우측으로 돌아가지고 올라가가지고 이쪽 약간 깔딱 있고 민주산 분기점 지나가서 석기봉 갔다가 다시 석기봉에서 누가 다쳤잖아.
민주.
그래 안녕히 삼도봉 찍고 이렇게
안녕히가 다쳤어.
내가 다친 데 가서.
산마이골에서 이렇게 쭉쭉쭉쭉쭉쭉 해서 이렇게 해서 다시 이제 여기 현이 코스 다 왔습니다.
잠시 운동을 멈췄어요.
와우. 박수, 박수.
예.
너무 빡시네. 아, 여성분들은 안 따라오겠는데.